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쪽지시험 다 맞추겠습니다. 자, 1번은 3번, 2번은 2번, 3번은 4번, 4번은 2번, 5번은 4번, 6번은 1번, 7번은 1번, 8번은 2번, 9번은 4번, 10번은 1번, 11번은 4번, 12번 3번, 13번 3번, 14번 1번, 15번은 4번 아니에요? 2번도 맞아요? 자, 의료, 잠깐만. 2번 맞나요? 2번? 의료비의 절감. 아니지 않아? 가번이 의료비의 절감 아니, 마이너스. 절감되고. 맞나요? 선택의 자유. 맞고, 형평성. 맞고, 2번도 맞네요. 그러니까 2번도 맞고 4번도 맞네요. 4번도 맞습니다. 답 두 개로 하겠습니다. 2번, 4번. 16번은 3번. 17번은 1번. 18번은 3번. 19번은 2번. 네. 다 맞으신 분. 네. 감사합니다. 네 분이나 되십니다. 자, 오늘 좀 문제를 좀 쉽게 냈을 거예요. 제가 있는 대로 다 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16번
16번. 네.
이거는 정치적인 약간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유기업형 복지지향형. 한 나라의 보건의료 체계의 성격 규정 안에 가장 중요한 거. 네. 정치적인 거.
그러니까 정부의 개입 정도가 잘 나는 거예요.
그쵸. 정부의 개입 정도로 보는 거죠. 자유기업형은 정부가 신경 안 쓰는 거고, 정치적인 관계라기보다는 정부가 관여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죠. 그래서 정부를 관여를 안 한 게 자유기업형이죠. 정부 나몰라라는 거. 복지지향형은 정부가 관여를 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거죠. 또 다른 질문은요? 없으시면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선별급여 하겠습니다. 최근 460쪽이요. 선별급여. 자, 아까 제가